안녕하십니까. 계절의 여왕 오월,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오늘은 구십육 편이 이제 시작되겠는데, 여러분들, 어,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자, 긴급 급변하는 수도권 토지시장, 이걸 이제 분석해보는, 어, 두 번째 시간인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동네에 만약에 버스나 또 지하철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기존 축이 바뀌죠. 통행 패턴이 바뀌면서 상권 자체도 변경이 오듯이 수도권에 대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뭐냐면 교통축입니다. 지난번에 제사 차 아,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발표되면서 또 그 다음에 어, 기존에 있는 그 고속도로라든가 이러한 교통축이 바뀌면서 수도권에는 이제 잔잔한 변화가 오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이제 개통되면서 급변하는 그 이제 지형 변화가 오게 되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땅꾼대학 회원 여러분들 천여 명의 우리 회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시대에 맞는 그 투자에 대한 패러다임으로 우리 투자 패턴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자, 여러분들 뭐 백가쟁명이라고 그래서 많은 분들 의견이 다 똑같을 수가 없죠. 이제 그런데 저는 뭐 되냐면은 수도권에서 많은 분들은 무슨 뭐 대곡역세권이다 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러시는데, 저는 일 순위로 안성 동부권을 이제 꼽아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순위는 부천 서부권, 그 다음에 삼 순위는 서부검단권, 그 다음에 사 순위는 별내 동부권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는 뭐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그 다음에 창릉신도시, 왕숙신도시, 아니면 과천이라든가 또 시흥광명이라든가 이러한 신도시 축을 갖다 하는 거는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거는 제외해놓고 바로 전문가분들이 집중적으로 거론하지 못했던 이러한 분야를 갖다가 점검하는 이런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제, 어, 가장 큰 내용 중에 하나인데, 그 이제 회원들께서는, 저희 이제 땅꾼대학 회원들께서는 교수님 그런 거는 강의해 주지 맙시다라 그래 이제 얘기 나오는데, 요걸 갖다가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이제 그 유튜브에서 강의를 하다가 보니까, 아, 참석을 못 하시는 회원분들이나 아니면 제삼자, 어, 우리 땅꾼 대학의 땅꾼 모임의 회원이 아니신 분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시는데, 여러분 대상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땅꾼 대학의 회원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들 경강선이다라, 우리는 이제 이게 원래 옛날에 삼동선이었습니다. 아, 이제 그 이명박 정부 때 이제 요 삼동선이라고 그랬는데, 임해에서 이제 지금 얘기하는 여주까지 나가는 선이 있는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요, 태전지구에서 보면 오포, 모현, 포곡, 그 다음에 그 원삼하고 그 다음에 백암, 그 다음에 안성으로 내려가면 어, 원곡하고 그 다음에 양성하고 고삼지역, 요 지역들이 바로 뭐냐면 철도도 없었고 고속도로도 거의 없었다고 보셔야 되죠. 그런데 이 지역에 고속도로가 두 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그 철도도 생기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쪽 지역 아무래도 남부권이 가장 투자에 대한 이슈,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죠. 이러다가 보니까 저는 이 지역을 이제 꼽아봤습니다. 다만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어떻게 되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해 드릴 수 없고 저희 땅꾼 그 회원들에게만 이제 강의해 드릴 수 있는데 바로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도 오포모현 포곡에 대한 아이씨에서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서 어느 쪽에 고속도로가 나오냐라고 그러면은 우리 땅꾼대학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가지고 계시는 총람 자료 있죠. 이 총람 자료를 여기 보시면은 인터체인지나 이게 이제 우리 교과서니까 오포 아이씨는 인터체인지에 대한 지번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그걸 갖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지금 안성편에 보면은 여기에 내용이 나와 있어요. 주, 투자에 대한 주요 이제 그 분석도를 갖다가 여러분한테 올려놓기도 해놨었죠. 그 다음에 이제 수도권 동북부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동북부에서는 제가 여기에 관련된 내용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관련된 내용은 왜 그러냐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강의 자체는 일반인이 대상이 아니고 우리 땅꾼 회원들을 갖다 대상으로 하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일 순위는 여러분들 아마 범을 잡아야 된다, 호랑이 잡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얘기해 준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 자세하게 설명은 이 시간에 안 드리지만 여러분들 중개업자도 다녀오시고 나서 교수님 거기에는 현지에 있는 중개업자들도 공인중개사님들도 모르시고 계십니다 라고 그랬는데, 이러한 자료 요걸 구해야 되고, 두 번째 여러분들 녹양역 있는 데에다가 여기는 곰 잡을 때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삼 번 지역에서는 여러분들 장흥 쪽의 그 일원인데 이쪽 지역에서는 멧돼지를 <laughs> 잡아야 된다라고 그러면서 얘기를 해놔드렸죠. 그 다음에 이쪽 지역은 어, 여기에서 공개된 이런 자료에서는 제가 강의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회원분들이 아니신 분 중에서 여기다 대고 그 안 좋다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한 방송이 아니고 우리 땅꾼 회원들 모임을 위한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 회원들에 대한 권익을 지켜줘야 되니까 여러분들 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유인물로 받으신 것들 있으실 거예요. 그 안에는 피피티 자료로 약 백육십 쪽이 들어가 있죠. 칼라로 해서 보내드린 걸, 이 자료를 그걸 맞춰보시면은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 내용을 해놔 드릴게요. 자, 몇몇 분들이 대곡역을 갖다가 트리플 역세권이다라고 그래서 유튜브에도 많이 뜨고 그리는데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또 이렇게 봅니다. 자, 고양시가 다시 달려온다라고 그랬는데, 고양시가 여러분 잘 아시는 분당 신도시와 함께 일기 신도시에서 쌍벽을 이루다 지금은 상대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어, 평가 절, 아, 평가 절하가 아니고 상당히 늦게 좀 돼 있죠. 그런데 자, 자유로를 여러분들 많이 달려보셔서 아시는데, 이 자유로 측에 여러분들 공, 고양시의 장항 공공주택지구 지금 보상가가 나가고 있습니다. 나가고 있고 그러는데 보상을 실시하고 있는데 여기가 약 오십만 평, 그 다음에 그 옆에 테크노밸리가 이십사만 평, 그 다음에 여기 칠만 평, 그 다음에 컬처 지금 얘기하는 케이팝 도시라 우리는 여기가 약 구만 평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경기 고양 방송센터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십이만 평인데 이거가 모두 백삼만 평입니다. 얘는 자유로 여러분들 장항 아이씨 나가면서 이쪽 일대에 대규모로 이러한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이 대곡역이에요. 그 다음에 대곡역 다음이 여러분 잘 아시는 창릉 신도시예요. 그런데 지금 트리플 역세권이 중간에 자, 이와 같은 백만 평의 규모와 그 다음에 지금 약 이백만 평의 창릉 신도시 중간에 있어서 대곡역이 뜨겠다라고 그래가지고 생각하시고 그러시는데, 저는 그 내용을 조금은 좀 달리 봤습니다. 요것이 우리 여러분들 땅꾼대학의 회원분들, 여러분들 충남 자료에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고양시 표면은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고 그래 있는데, 현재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이와 같이 대곡역이, 어, 대곡역은 뭐냐면은 주변 지역을 아우르는 대장역입니다. 대장역인데 주변에 몇 군데냐면 열여섯 개 역을 다루는 최고의 으뜸역이에요. 그건 누구든지 잘 알죠. 그래서 경의선, 지티엑스 모두 다 지나가고 그러는데, 여기는 여러분들 그린벨트에서 제가 얘기한 대로 네 가지 개발이 있다라고 그랬죠. 국가에서 배워라는 국, 그 국책사업, 두 번째 지자체의 현안 사업인데, 요거는 지자체의 현안 사업으로 해서 주변에 그린벨트가 해제되는 거예요. 여기는 약 오십사만 평인데 방식은 사용 수용 방식입니다. 늘 얘기했지만 그린벨트에는 절대 환지사업, 제, 개인한테 땅 돌려주는 사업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 들어가서 땅을 갖다 여러분이 취득하시면 어떻게 돼요? 보상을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엘에이치에 있는 강차장 얘기한 대로 거기다가 뭐 왕버들 나무 심든 뭐든 이런 방식 외에는, 근데 지금 그게 가능할까요? 그건 가능하지가 않죠. 그런데 또 문제는 뭐냐면은 이천십구 년 칠월 달에 철도시설관리공단에서 참여를 포기해서 현재 이거는 고양도시개발공사나 아니면 아, 저 고양도시개발공사하고 그 다음에 이, 아, 경기도 도시공사에서 두 군데만 이것이 사업 진행을 해야 됩니다.
왜 철도청이 빠졌는가? 도시, 저 지금 얘기하는 어, 철도시설관리공단에서 왜 빠졌는가를 봐서 이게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만큼 바로 뭐냐면 그린벨트를 해제해야 돼요. 해제하고 난 다음에 구역 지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공람서부터 모두 들어가야 돼요. 상당히 기간이 오랫동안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바로 뭐냐면은 현재의 어, 지금 그 창릉 신도시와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그 저 백이 백삼만 평 개발하는 아, 이러한 지역을 갖다 놓고 봤을 때 중간 지역을 어떻게 분석하실 건가를 갖다, 그런데 제가 얘기해 드리잖아요. 자, 이게 대곡역이에요. 대곡역 앞에 여기에다 오십만 평 개발한다. 그러면 그린벨트 사실 거예요? 도대체 뭐를 하실 거예요? 여기 전문가분들이 이쪽 지역 좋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시고 그러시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차라리 여기 하면 대장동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이 번 지역을 갖다가 검토하는 게 이게 대정역입니다. 대정역이에요. 자, 이런 내용을 갖다 분석하시는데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모임이나 우리들 모임에 참석하시면 그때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도대체 땅꾼 대학의 땅꾼 모임이 뭐냐라고 그러면은 이게 오 년 동안 가입비가 <laughs> 회비가 딱 삼십만 원뿐이 안 됩니다. 그럼 오 년 동안에 이와 같은 교과서 총람 이거를 받으시고 이 책을 받으시고 이 책값만 해도 수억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컨설팅도 한 달에 한두 번에서 한두 번 정도는 컨설팅을 매주 이렇게 해서 모여서 합니다. 그 다음에 주요 정책에 대한 브리핑 받고 이와 같은 강의를 수요일 날, 토요일 날, 목요일 날 거의 매주 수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답사도 다닙니다. 이번에는 안성 지역을 답사가 아니고 저희는 서부 지역을 답사를 갑니다. 그래서 옆 적으신 분은 다음에 가시면은 저 네이버 아니고 다음에서 가서 검색어를 땅꾼 대학을 한번 검색을 해봐 보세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은 여기 오셔도 되십니다. 자, 요게 일산에 아까 얘기한 대로 장항 공공택지와 함께 약 백삼만 평 개발하는데 한강 시네폴리스와 그 다음에 여기 저 그 여러분 잘 아시는 지티엑스가 어 지금 당아래역 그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간다라고 그러지만, 그러나 지금 오 호선 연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교통 호재가 많고, 그 다음에 이 한강 신도시에 대해서는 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제 고향이 파주임에도 불구하고 옛날에 삼십구만 김포시, 그 다음에 파주가 얼마냐? 사십삼만이에요. 근데 지금은 사십오만이 파주시예요. 근데 김포는 어떻게 하니까 사십팔만입니다. 역전이 시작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러한 내용은 바로 여러분들이 잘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보시고, 어, 또 그 다음에 그랬다고 제 고향 파주가 나쁘다는 얘기 아닙니다. 파주에 대한 호재는 제가 나중에 에, 여러분들한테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셔야 될 게 수도권 서부 쪽이 되는데, 이 서부 쪽에서 요 내용을 한번 보셔야 돼요. 자, 이게 이제 파란 선 안으로만 보세요. 파란 선 안에 여기 저기 분홍색 선이 있죠. 여기 분홍색 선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옛날에 여러분들 검단이라는 건 김포시였습니다. 김포군에 있다가 인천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바로 뭐냐면은 요게 지금 횃불처럼 생긴 김포시의 고천하고 풍무지구예요. 그 다음에 요게 사우지구하고 김포 한강신도시예요. 여기 인구하고 여러분들 청라 인구 빼놓고 여기 지역에 보통 검단이라고 우리는 지역의 인구가 얼마냐면 약 칠십만 명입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세요. 이걸 적어놓으시면. 근데 여기에 추가로 십오만 명이 들어옵니다. 누가 들어와? 검단 신도시하고 디케이산업개발. 십오만 명이 되는 게 지금 우선 검단 신도시 십구만 명입니다. 십구만 명이 한 명도 입주 안 했어요. 이제 십일만 명이 입주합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인구라고 우리는 것이 어떻게 돼요? 곧 돈이 되죠. 이러한 내용을 갖다 놓고 분석을 갖다 서부 지역을 분석했는데 이게 자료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 그 인구에 대한 자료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갖다 백데이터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부천시입니다. 저는 지금 얘기한 대로 다른 전문가하고는 좀 다르게 좀 색다르게 분석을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서부 쪽에서는 어디냐? 도심 지역으로 들어갔을 때 좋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화성시를 들어가든 아니면 안, 용인시를 들어가든 평택시를 들어가든, 저는 그 다음에 이미 화성시 같은 경우는, 아, 저 평택시 같은 건 십 년 전에 예측을 해놨죠. 근데 제가 요즘에 화성시 얘기하는, 아, 저 평택시 얘기하는 거 보셨어요? 몇 년 전에 안성시 얘기하다가 최근에는 뭘 얘기해요? 부천시를 얘기합니다. 부천시 축이 엄청나게 변할 테니 두고 보십시오. 대신 우리 회원님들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 나와 있는 대로 당 아래 보통 여러분 얘기하는 종합운동장역, 그 다음에 여기에 분홍색 선을 갖다 놓고 그랬는데 여기가 어떤 축의 변화를 이룰 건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모여있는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 이것도 정보인데 엘에이치 강차장이 여기에다 감추듯이 저도 여러분들한테는 회원님들한테 권익을 갖다 보호해 드려야 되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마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지금 얘기한 시흥광명이에요. 저는 시흥광명에서 상부 지역이 좋은 건 아니에요. 우쪽 지역이에요.
천왕지구 주변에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아, 또 옥길지구니 항동지구니 여기에 좋은 것들은 저도 잘 압니다. 잘 아는데, 그러면 중간 지역을 볼 거냐? 그러면 여기에 신도시 개발하는 데 가서 뭘 보실 겁니다. 여기서는 우선은 주변에 있는 그린벨트를 보셔야죠. 지난번에 제가 어떻게 했어요? 가장 촉각을 받을 거는 은계지구다 그러는데, 은계지구가 최근에 집값이 폭등을 해버리죠. 이러한 상황은 바로 뭐냐면 지역 분석을 갖다가 하는 게야 지역 분석이 잘 돼야 주택가격도 분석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을 보시는데, 저는 남부 쪽을 주축으로 해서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땅꾼 그 모임에서는 남부 쪽을 갖다 놓고 보시는데, 그게 가학아이씨라고 제가 얘기해 드렸죠. 여기 나와 있는 칠리저수지, 어, 칠리저수지로 해서, 어, 물왕저수지 우쪽에 있습니다. 칠리저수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학아이씨라고 그러는 걸 여러분들이 유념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선 이러한 변화가 온다라고 그랬는데, 이 시간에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내용을 갖다 다 설명을 드린다는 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일 편 강의했더니 저희 회원분들이 크레임이 많아요. 너무 가르쳐 주지 마세요 라고 그러는데, 어, 다만 요 강의를 저 시청해 주시는, 열심히 시청해 주시는 분들, 회원분들께서는 여기에 땅꾼 대학에 가입을 안 하셔도, 어, 가, 땅꾼 대학이라고 우리는 그 자체의 카페만 가입을 해봐보세요. 그러면 거기에다 요런 자료들은 많이들 올려놔 드렸어요. 그러시니까 여러분들이 와보시면은 반드시 땅꾼 대학에 입학하는 게 아니고 카페에만 가입하셔도 여러분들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으니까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 재테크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